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공중 밀집 장소 추행 말고 준강제 추행으로 바꿔 수사받는 거짓신인 꼼짝마다. 네, 정말 꼼짝마입니다. 네, 공중 밀집 장소 추행이다 그러면은 뭐 지하철이라든지 버스 같은 데서 이렇게 추행하는 건데 그런 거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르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거짓 신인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전에도 이건 아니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공중 밀집 장소 추행이 아니라 준강제 추행으로 바꿔야 된다. 그래서 준강제 추행, 그래서 종대협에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선임한 법무법인에서는 준강제추행으로 고소장을 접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왜냐하면은 공중밀집장소 추행은 뭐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 뭐 여성들 이렇게 중요 부위를 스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, 이렇게 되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거기서 그 거짓 신인이 남편 보는 앞에서도 막 그 여성들 가슴을 막 터치하고 막 그러는데, 공중 밀집장소 추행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거기서 그냥 그걸 수용하는 것은 준강제추행, 그러니까 세뇌 상태였다라는 거예요. 세뇌 상태. 하나님인데, 하나님이 만져주는 건데, 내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준 그 피조물이에요. 나는 피조물인데 그 피조물을 하나님이 만져주니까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라는 세뇌 상태였다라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준강제추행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전에도 그 거짓 신인 측의 그 변호사들이 천원의 기적을 고소했어요. 변호사 3명을 선임해갖고 고소했지만 우리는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을 안 했어요. 그 사건은 변호사 선임도 안 하고 그냥 김태형 감독님이 가가지고 야, 이거 법 조항을 봐라. 이거 보니까 이거는 뭐냐, 결국에는 아무런 혐의가 안 되는 거 아니냐. 보니까 확인해보고 바로 그냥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거는 범죄 성립이 안 된다라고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공중 밀집장소 추행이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거는. 예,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준강제추행으로 가야 된다. 그래서 준강제추행이라는 것은 항거불능 상태에 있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하여 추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. 뭐 이성 간에 술을 먹고 취중 도둑 키스를 한다든지 술에 만취하거나 잠을 자고 있는 상태를 이용한 경우에 항거불능 상태에 있었다라고 보는데, 여기 이제 세뇌까지 보는 거죠. 세뇌. 세뇌도 항거불능의 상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항거불능 상태를 만들었다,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이죠. 이렇게 되면 꼼짝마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천원의 기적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든 얽어 매가지고 각종 함정들을 많이 놨어요. 근데 하늘이 많이 도와줬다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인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자는 뭐 갑자기, 근데 우리 여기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쪽 통장 아니고 다른 통장 쪽으로 해가지고 뭐 1,000만 원을 뭐 후원했네 막 하면서 뭔가 수상한 일이 있었는데 그건 굉장히 위험한 함정일 수 있었던 거죠. 근데 하늘이 도운 거죠. 그거는 저희하고는 전혀 상관없고, 그리고 도리어 거짓신인하고 몰래 협상을 전개하려고 했던 그런 자하고의 움직임이었던 거고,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체하라고 했을 때 이체 안 한 게 참 다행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뭐 이체했다 할지라도 저희들은 이제 1,000만 원이 넘으면 신고하면 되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되겠지만, 이런 정황들. 그래서 결국에는 공중 밀집 장소 추행이 아니라 준강제 추행이 맞다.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천원의 기적으로 선임한 그 법무법인에서는 준강제 추행으로 밀고 나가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천원의 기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했기 때문에 이거 합의가 전개된다 뭐 한다 그럴 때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모든 회원들과 논의를 거쳐야 된다. 이거 천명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회원들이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뭐 그냥 짝짝꿍 한다든지 쎄쎄쎄 한다든지 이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